어쨌든 좀 시작을 할게요. 시작을 하고. 봅시다. 자, 오늘 할 내용은 빅뱅 우주론의 증거에 대해서 일 학년 이 반과 함께 좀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들어가기 전에 그 얘기부터 좀 할게요. 지금 보강 클래스룸 만들어 놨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어제 촬영했는 것부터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는데, 어, 제가 지금 일 학년 수업하고 이 학년 수업을 각각 아홉 개씩 하다 보니까 생각 외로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 그래가지고 빠르면, 빠르면 오늘 한 밤 아홉 시 넘어서 아마 보강 클래스룸에 그 지금까지 촬영했던 게 또 올라갈 겁니다. 그거는 뭐 과제로 제시되는 건 아니고 시험 대비 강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실제로 우리가 온라인 수업하는 동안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에 했던 그 유튜브 강좌 있죠. 그거 올려놨는 것만 해도 사실 진도는 다 했어요. 진도는 다 했는데 또 전체적인 구도나 이런 게 잘 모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본 수업 시간에 쉽게 생각하면은 시험 대비 보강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영상 파일을 지금처럼 촬영을 해서 올려놓은 거를 지금 한글 파일 떠 있는 거 보이시죠? 빅뱅 우주론의 증거라고 해서 그 파일도 함께 같이 올려놓을 겁니다. 올려놓을 거니까 어, 자기가 좀 잘 이해가 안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으면 찾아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예. 그러면 이 파일 보면서 우리가 좀 설명할게요. <clears throat> 자, 오늘 하는 건 빅뱅 우주론의 증거입니다. 빅뱅 우주론 증거. 먼저 일단 빅뱅 우주론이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에 대한 거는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읽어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좀 설명을 하자면 약 백삼십칠억 구천구백만 년 전에 발생한 대폭발을 시작으로 우주가 팽창해서 지금까지 진행해 왔다라는 이론입니다. 네, 그래서 어, 빅뱅 우주론도 팽창 우주론 중에 한 개입니다. 네. 정적인 우주론이 아니라 동적 우주론이고 팽창 우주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현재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점에서 착안하여 돼 있죠. 이거는 어, 무엇을 통해서 현재 우주가 어, 팽창하고 있다고 생각했냐면 바로 허블의 법칙으로 알아낸 결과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계속 팽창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동영상 찍듯이 만약에 촬영하고 있었다면 시간을 거꾸로 과거로 돌리면, rewind 시키면 결국에는 작아질 거잖아요. 그죠? 시간을 거꾸로 돌리면. 그래서 모든 것이 한 점에 모여 있었을 것이라고 가정하고 그 점으로부터 팽창하여 우, 현재 우주가 되었다라는 이론이 바로 빅뱅 우주론입니다. 다른 말로는 빅뱅 우주론을 칭하는 다른 말은 뭐가 있냐면 원래 그 명칭은 대폭발 우주론이에요. 대폭발 우주론. 어, 빅뱅이 발생했다는 것이 현재 여러 이론들 중 가장 유력한 것은 사실이지만 빅뱅으로 현재 우주가 탄생했다는 가설은 계속 논의되고 있다. 뭔 말이냐? 어, 요 말 자체는요, 뭐 그렇게 썩 중요한 건 아닌데요. 참고로 좀 말씀드리자면, 어, 빅뱅 이론이, 빅뱅 우주론이, 빅뱅 우주론이 완벽하지는 않다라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나머지는 한번 쭉 읽어보시면 돼요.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재도 계속 팽창하고 있는데 그 팽창 속도가 뭐 요 정도 된다. 일 메가파섹당, 생판 처음 들어보는 말이죠. 예, 그러니까 뭐 굳이 뭐 알 필요는 없어요. 예, 그냥 팽창하고 있다. 그 다음에 음, 예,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하고 싶은 거, 빅뱅 우주론을 지지하고 있는 증거들. 첫 번째, 우주 배경 복사. 빅뱅 이론의 최대 증거로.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요거는요, 잠깐, 네. 음, 자, 화면을 보면서 좀 얘기할게요. 우주 배경 복사라는 거는 일단 단어 자체의 의미를 얘기하자면 이거예요. 어, 아무것도 없는 우주 빈 공간에서 측정되는 그러니까 우주의 가장 기본적인 공간에서의 온도를 의미하는 겁니다. 온도. 온도. 근데 이제 온도라는 말, 그러니까 우주 배경 온도라는 말을 우주 배경 복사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게 뭘 의미하느냐라는 건데, 어, 우리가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게요.
공간이 요만한 공간이 있는데 요만한 공간에서 운동하고 있는 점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다고 합시다. 아홉 개의 점이 있어요. 뭐 물체라고 해도 되고 물질이라고 해도 되고, 얘네들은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다고 합시다. 이 안에서. 그럼 움직이다 보면은 벽에 부딪힐 수도 있고 저끼리 부딪힐 수도 있죠. 그런데 공간이 커져버린 거예요. 그러면 움직일 수 있는 범위가 넓어지고, 그 다음에 물질과 물질 사이의 거리가 어떻게 돼요? 가까워집니까? 멀어집니까? 멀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돼요. 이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이 공간 하나의 크기가 일, 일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물질이 들어가 있는 양이 얘는 아홉 개예요. 그죠? 근데 여기도 물질은 아홉 개예요. 대신에 공간의 비율이 이라고 합시다. 크기가. 그러면 부피는, 면적과 부피는 커지고 질량은 변하지 않았죠. 그리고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고. 그러면 점과 점이, 물질과 물질이 움직이다 보면 부딪힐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럼 부딪히다 보면 부딪히는 횟수는 같은 시간에 쳐다봤을 때 부딪히는 횟수는 누가 더 많겠습니까? 좁은 구간에서 아무래도 좁은 간격으로 했을 때 좀 더 많이 부딪히겠죠. 근데 우주에서는 이런 게 있어요. 물질과 물질이 계속 부딪히다 보면 온도가 올라가요. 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많이 충돌할수록 온도가 높고, 그 다음에 상대적으로 부딪히는 횟수가 적을수록 온도가 내려갑니다. 그러면 만약 이 공간을 우리가 우주라고 가정을 해보면 최초에 좀 작은 우주였다가 팽창해서 큰 우주가 되면 될수록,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밀도는 어떻게 됩니까? 밀도는 작아지고 온도도 어떻게 됩니까? 온도도 낮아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빅뱅 우주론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보면 최초에 빅뱅이 빵 터졌을 그 순간에는 아직 부피가 얼마 안 됐을 때는 지금 현재 우주에 다 퍼져 있는 온갖 물질들이 요만한 공간에 다 있었으니까 온도가 어떻겠습니까? 엄청나게 높았겠죠. 예. 그래서 이게 쭉 커져서 지금까지 오는 동안 질량의 변화는 없고 밀도는 떨어지니까 부딪히는 확률도 떨어지고 그러면 온도도 내려가겠죠.
그래서 역으로 얘기해 보면 이런 얘기도 돼요. 온도가 어느 정도 존재한다라는 거는 또 어떤 의미냐면 빛이 나올 수 있어요. 빛이. 그러니까 파동이 나올 수 있어요. 파동. 온도를 가지고 있는 물질에서는 언제나 파동이 나옵니다. 그런데 뭐가 성립을 하느냐면 일반적으로 온도가 높으면, 온도가 높으면요, 어, 파장이, 파동에, 우리 이런 거 있잖아요. 파동을 이렇게 그리면 요 사이의 거리를, 직선 거리를 우리가 파장이라고 하거든요. 파장이 보통 온도가 높아지면 파장이 짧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빛인 경우에. 그런데 반대로 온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느냐? 파장이 길어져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뭐를 추정했냐면 이거예요. 빅뱅 당시의 온도에서부터 지금까지 오는 동안 온도가 계속 떨어지면 아마도 우주의 빈 공간에서 만들어, 온도는 있으니까 만들어지는 파장은 쭉 길어져서 몇 도씨짜리의 파장을 가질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추정값이 얼마냐면 약 삼 켈빈 정도 돼요. 네. 그런데 실제로 조사해 보니까 이게 이 점 칠 켈빈 정도 나오더라는 거예요. 비슷한 값이죠. 네. 이것을 우리가 우주 배경 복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우주 배경 복사라는 거는 온도라는 의미예요. 온도. 온도가 이 점 칠 케이라고 해도 되고 삼 케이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예, 두 개 값이 거의 비슷하게 구성되는 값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요 보시면 빅뱅 이론의 최대 증거로 우주 배경 복사는 과거 우주의 온도가 수천 도에 달할 정도로 뜨거웠고, 그리고 물질의 분포 또한 은하나 별이 형성되지 않은 경우 매, 매우 균일한 상태였다는 것을 말해준다. 특히 우주 배경 복사의 패턴을 정밀 분석하면 현재의 표준 우주론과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게 들어맞는 것을 알 수 있으며, 이로부터 탄생한 우주 거대 구조와 바리온, 뭐 음향진동 등의 부가적인 현상들은 현재의 우주와도 무수히 많은 교차 검증이 이루어졌다, 이래 돼 있는데, 뒤에 있는 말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주 배경 복사, 그러니까 우주 배경 복사로 알 수 있는 거는 빅뱅 초기에는 엄청나게 뜨거웠다.
근데 빅뱅 이론이 지금까지 팽창해왔다라니까, 팽창해왔다면 아마도 온도가 떨어졌을 텐데 이론적으로 얼마가 됐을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로 우주 기본적인 온도를 측정해 보니까 그 온도더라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이 뭐겠어요? 빅뱅 이후에 빅뱅 형태로 지금까지 팽창을 해왔다라는 것으로 이제 증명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좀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주에 존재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 주의할 점. 어, 질량비입니다. 절대로 이게 개수비가 아닙니다. 개수비가. 현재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별들과 가스에서 발견되는 수소와 헬륨의 질량 비율은 삼 대 일인데, 이게 현재도 삼 대 일이고 빅뱅이 일어날 당시에도 삼 대 일인데 그게 유지되는 게 빅뱅의 증거다. 뭔 말이냐? 수소와 헬륨은요, 빅뱅 이론에 의하면 우주 초기 삼십팔만 년이 되었을 때 만들어진 게 지금까지 거의 유지되고 있어요. 네, 더 이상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비율이 유지가 돼야 되겠죠. 물론 이건 있습니다. 어, 별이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수소가 소모가 돼요. 그러나 수소가 소모는 되어도 없어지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 소모된 수소, 수소가 뭘로 바뀌느냐 하면 헬륨으로 바뀌어요. 그러면 학생들이 물어볼 수도 있겠죠. 수소가 줄어든 만큼 헬륨이 늘어나는 거 아니냐 이래 될 수 있는데, 그 별이 또 태어나서 핵융합을 하다가 마지막 단계에 이르르면은 다시 수소 형태로 분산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별이 만들어진 만큼 별이 또 없어지기 때문에 수소가 소모된 만큼 헬륨이 늘어난 경우도 있지만, 결국 별의 최후 상태가 되면은 또 헬륨이 줄어들고 그만큼 수소가 늘어나는 거예요. 따라서 우주 역사 속에서 특히 빅뱅 이론으로 우주를 보면 수소와 헬륨은 그 개수와 질량의 변화가 없는데, 특히 그 질량 비율로 봤을 때 삼 대 일이 유지되는 것이 현재에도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빅뱅 우주론을 강력하게 뒷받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좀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제 아까 제가 질량비가 개수비라고 얘기했는 것도 있었는데, 아, 나머지 잠깐 설명하고 제가 좀 설명할게요. 예. 다음 세 번째, 허블 르메트르 법칙이라고 돼 있죠. 이게 허블 법칙입니다. 허블 법칙도 우주가 팽창한다는 관측적 증거를 댔기 때문에 팽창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세 개 정도 증거를 물어보면 허블 법칙 집어넣는 게 좋고요. 보통은 요 두 개 정도만 얘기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라의 그 외의 증거들이라고 돼 있는 것들은 졸라 어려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신경 안 써도 돼요. 됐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좀 하나 얘기할 거, 얘기할 거를 좀 하겠습니다. 네. 칠판 잠깐 보시죠. 뭐 아는 사람도 있고 잘 모르는 사람도 있으니까 그걸 좀 설명을 좀 할게요. 음, 수소는요, 수소는 일 번이에요. 일 번이란 얘기는 양성자가 한 개 있다라는 뜻이에요. 양성자가. 그런데 원자핵 속에는 어, 양성자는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근데 중성자는 꼭 없어도 상관없고요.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현재까지 우리가 우주에 살펴보고 있는 수소는요, 제일 많은 게 뭐냐면 중성자가 없는 게 일반적인 수소예요. 가장 많아요. 그러니까 질량수가 일이라는 거는 여기에 쓰는 숫자가 바로 뭐냐면 질량수라는 건데, 질량수는 양성자 개수와 중성자 개수를 더한 겁니다. 그 다음 여기에 쓰는 거를 아마 정대석 선생님하고 했지 싶은데요. 이게 원자 번호입니다. 근데 원자 번호가 가지는 의미가 뭐냐면 가지고 있는 양성자 개수예요. 그러면 일반적인 수소는 보시면 원자 번호가 일 번에 질량수가 일이라는 거는 가지고 있는 양성자 개수가 한 개고, 가지고 있는 양성자 더하기 중성자 합친 게 일이라는 얘기는 얘는 중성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이해되시죠? 그게, 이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수소예요. 마찬가지로 가장 많은 헬륨은 어떻게 돼 있냐면 이 번의 질량수가 사예요. 무슨 뜻이죠? 이 번이라는 거는 양성자 개수가 두 개다 이 말이죠. 그리고 양성자하고 중성자하고 합친 숫자가 얼마다? 사다. 그건 무슨 말이에요? 양성자 두 개에 중성자도 두 개를 가지고 있다. 그럼 여기서 하나 기억하셔야 되는 게, 일단 양성자 한 개 질량은요, 중성자 한 개 질량과 어떻게 다르냐 하면 거의 같아요.
근데 정확하게는 중성자가 조금 더 무겁습니다. 예, 질량이 커요. 근데 우리는 보통 거의 비슷하다고 놓고 보셔도 돼요. 이걸 굳이 따져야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 핵물리학에서는 따져야 됩니다. 핵반응에서. 근데 지금도 우리가 좀 따질 거예요. 네, 핵물리학이 좀 나오기 때문에 우주론에서. 따라서 수소 한 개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이 공간 안에 이렇게 물어볼게요. 수소, 수소, 헬륨, 수소, 헬륨 이렇게 있다고 해볼까요? 예. 채팅 한번 올려보세요. 수소 몇 개예요? 요 안에. 수소 몇 개? 세 개. 예. 헬륨은요? 두 개. 누가 한 개라고 올렸어? 헬륨은 두 개죠. 예, 헬륨은 두 개입니다. 수소는 세 개입니다. 그죠? 됐죠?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여기 안에 있는 수소와 헬륨의 개수비는 얼마입니까? 삼 대 이, 그죠? 다 이해했어요? 여기까지는. 수소와 헬륨의 개수비는, 개수비는 수소하고 헬륨이 수소 세 개에 헬륨 두 개예요. 맞죠? 맞죠? 그런데 물어보기를 뭐라고 물어봤다? 질량비라고 물어보면 수소는 한 개당 질량이 얼마로 표시돼요? 일이죠, 일. 헬륨은 한 개당 얼마로 표시돼요? 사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수소 네 개는 있어야 헬륨 한 개하고 맞먹어요. 네. 그래서 질량비는 얘는 세 개 있으니까 세 개 맞고요. 헬륨은 얼마 될까요? 헬륨은 얼마짜리가 두 개 있는 거다? 질량이 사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삼 대 팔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해하셨습니까? 그러면 다시 이제 우주로 돌아오면 이렇게 돼요. 잘 보세요. 한번 설명을 하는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설명을 지금 제가 해드리는 거예요. 잘 보세요. 우주 초기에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빅뱅이 빵 하고 터지고 제일 먼저 만들어지는 게 뭡니까?
경입자하고, 그러니까 경입자라는 놈하고 쿼크가 만들어집니다. 그죠? 예. 그래서 조금 시간이 지나서 쿼크끼리 합쳐져 가지고 뭘 만들어내느냐 하면 양성자하고 중성자를 만들기 시작해요. 예. 그런데 딱 초기에는요, 양성자하고 중성자 개수가 만들어졌는 게 거의 비슷했어요. 비슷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제가 이렇게 해볼게요. 그냥 동그라미 친 게 중성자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빗금을 쳤는 게 양성자라고 할게요. 그러면 처음에는 거의 비슷하게 있었어요. 중성자, 양성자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있었는데 일 대 일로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총 예를 들어서 여덟 개가 있었다고 합시다. 양성자 네 개에 중성자 네 개가 있었는데 조금 전에 제가 양성자하고 중성자 중에 아주 정밀하게 따지면 누가 더 무겁다고 했죠? 중성자죠. 예. 근데 우주에서는 항상 이런 게 있어요. 에너지가 남들보다 많은 놈은 그 에너지를 내뿜어서 남들과 비슷해지려고 해요. 동시에 어, 우주 공간 같은 데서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이런 공간 안에서 어떤 물질이 빛의 속도로 움직이는 정도로 빠른 공간에서, 바꿔 얘기하면 얘네들도 탄생 당시에는 거의 광속에 가까운 속도로 움직이고 있었다는 얘기예요. 광속에 가까운 운동을 하고 있는 놈들은 질량이 곧 에너지입니다. 그럼 아까 얘기했죠. 우주 공간에서 에너지가 남들보다 높은 놈은 그 에너지를 방출해서 남들과 비슷해지려고 한다고. 그러면 광속으로 움직이는 놈들 같은 경우에는 질량이 크면 남들보다 뭐가 많은 거겠어요? 에너지가 많은 거예요. 무거우면 에너지가 많은 거예요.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럼 에너지가 많으면 불안한 거야. 그걸 우리가 불안정이라고 해요. 에너지적으로. 그러면 양성자하고 중성자 중에 누가 무겁다고 했죠? 중성자가 무겁다고 했으니까 중성자가 안정입니까? 불안정입니까? 바꿔 얘기하면 에너지가 많은 거예요? 에너지가 적은 거예요? 어이? 얘가 무거워요? 가벼워요? 무겁죠? 조금 더 무겁다 했죠? 조금 더 무겁다라는 건 양성자보다 에너지가 어떻다? 많이 가지고 있다. 따라서 안정, 불안정.
에너지가 많을수록 되게 불안정한 거예요. 그래서 얘가 어느 정도 처음에는 비슷하게 만들어졌다가 에너지를 내뿜으면서 뭘로 바뀐다? 양성자로 바뀐 새끼들이 졸라 많은 거예요. 그래서 몇 대 몇이 돼버렸다. 처음에는 일 대 일에 가까운 숫자로 있다가 양성자하고 중성자의 비율이 양성자 칠에 중성자 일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다가 자, 다시 지울게요. 그러다가 칠 대 일로 존재하는 그 시점에 뭐가 일어나느냐 하면은 핵융합이 일어나요. 근데 여기서 기억하실 점은 잘 보세요. 자, 양성자가 몇 개라고요? 칠에 다섯, 여섯, 일곱에 중성자 한 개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거 이제 요렇게 칠 대 일이 되었을 때 수소 원자하고 헬륨 원자가 만들어집니다. 원자 핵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원자 핵이 만들어지려면 양성자끼리 두드려 붙고 중성자, 양성자하고 중성자하고 좀 합쳐져야 되거든요. 주의할 점. 양성자 한 개 한 개는 수소 원자 핵이 될 수 있어요. 아까 얘기했죠. 수소는 양성자만 하나 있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원자 핵이에요. 그래서 양성자가 탄생했다라는 말은 수소 원자 핵이 탄생했다라는 말과 동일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헬륨을 만들려면 아까 전에 양성자 몇 개 필요합니까? 헬륨 원자핵을 만들려면 양성자가 두 개. 그렇죠. 중성자도 몇 개 필요해요? 두 개가 필요하죠. 예. 그래서 칠 대 일로 돼 있는 거를 중성자가 한 개밖에 없으니까 표현이 어려우니까 한 번 더 그리는 거예요. 그러면 양성자가 총 몇 개예요? 열네 개가 되고 중성자가 두 개인 상황이지만 비율은 얼마입니까? 양성자와 중성자의 개수비는 칠 대 일이에요. 됐죠? 그러면 이때 원자 핵이 만들어진다고 했으니까 양성자 두 개에 중성자 두 개 합치면 얘가 드디어 뭐가 된다? 헬륨이 되죠. 몇 개? 헬륨 원자핵 한 개를 만들어내는 거고요. 그죠? 네. 그 다음에 수소가 몇 개 나와요? 이게 전부 다 수소 열두 개가 되네요. 그죠? 자, 이때 헬륨 한 개의 질량은 얼마입니까? 질량은 이렇게 되죠. 그렇죠? 여기 H 한 개당 질량은 요거 한 개, 한 개, 한 개죠. 그래서 H 열두 개의 질량은 얼마가 됩니까? 십이가 되죠. 자, 물어볼게요. 우주 탄생하고 나서 수소 원자핵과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을 당시 수소의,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는 얼마입니까? 예, 십이 대 사니까 삼 대 일. 이해되셨어요? 질량비가 삼 대 일. 개수비는 십이 대 일이죠. 개수비는 십이 대 일 돼요. 근데 대부분 개수비로 잘 안 물어봐요. 질량비로 물어보지. 이제 문제에선 여러분들 틀리게 만들려고 개수비라고 고쳐서 쓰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요. 알겠습니까? 요거 이제 많이 헷갈려하는 학생들이 많아가지고 굳이 이 수준까지는 안 해도 상관없어요. 상관없고 일단은 수소하고 헬륨의 질량 비율이 삼 대 일로 만들어졌을 때부터 이렇게 만들어지고 나서는 그 다음부터는 더 이상 수소하고 헬륨이 탄생하지를 않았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쭉 어떻게 됐다? 수소하고 헬륨이 유지되어 왔으니까 지금 현재 측정되고 있는 수소와 헬륨, 그러니까 우주 이쪽에 봐도 수소 헬륨의 질량비가 삼 대 일, 이쪽에 봐도 삼 대 일, 그러면 우주 전체가 거의 대부분 삼 대 일로 유지되고 있네라는 거죠. 그 말인즉슨 빅뱅 우주론에 의해서 탄생된 게 어느 정도 맞겠구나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질문 있나요?